안녕하세요. 노마드인컴의 스탠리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저도 요즘에 날씨가 추워져서 당근마켓에서 아주 합리적인 패딩들을 자주 사고 있습니다. 5,000원에 샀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아령도 장만했습니다. 아령도 5,000원에 장만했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나눠볼 주제는요. 공대생에서 투잡 디자이너로 마인드셋을 바꿨던 방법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다 아시다시피 비전공자 로 디자인을 시작을 했고 공대생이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디자인을 판매를 할 수 있었던 마인드셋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차후에는 제가 디자인 도구들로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도구 설명 전에 제가 여러 마인드셋이나 어떤 로드맵들을 좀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솔직히 디자인 도구는 저보다 더 잘 알려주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학원, 강의 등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는 오늘 나눠볼 주제처럼 비전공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야지 디자이너가 될 수 있고 또 이제 판매를 경험해 볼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 디자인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도 디자이너가 계셨어요. 근데 제 강의의 좀 특징은 저는 시작을 디자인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인드 세팅이 조금 일반 디자이너 분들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생계도 또 운영을 해야 됐고 투잡으로도 또 운영을 해야 됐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던 것도 있었지만 제가 그 전에 영업사원으로도 또 활동을 했었고 또 경영에 대해서도 창업을 했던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디자이너로지만 판매자 마인드 세팅을 좀 가졌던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주제로 다시 넘어와 보면요. 마인드 세팅을 바꿨던 방법 세 가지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일상에서 디자인 요소들을 인식해라. 디자인 요소들이 저희 주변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인식을 안 하고 봐서 그러는데요. 저는 디자인 요소들을 가장 많이 보는 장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마트예요. 이마트에 가보시면 에스컬레이터로 지하 1층으로 내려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포스터들이 존재합니다. 아마 제 유튜브를 들으시고 어? 저것도 디자인이었네? 이렇게 인식하시는 분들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도 길에 지나가다 보면은 버스 광고판을 보시면 거기도 디자인 요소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간판, 지나가다가 미용실, 학원, 커피숍 등을 보시면 디자인 요소들이 있는 것들을 보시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디자인 요소를 넣었는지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브리핑을 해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에서 디자인 요소들을 인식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사진이랑 글씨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 사진은 어떤 요소로 넣었을까? 그리고 배경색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배경색은 어떤 관점에서 그런 컬러들을 사용했을까? 그리고 글자 요소들도 어떤 이유 때문에 글자들을 저런 모양을 사용했고 저런 색상을 사용했을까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검정색 배경에 흰색 글씨다. 그럼 왜 검정색 배경을 넣었을까? 왜 흰색 글자를 넣었을까? 글자도 둥근 글자가 있고 각진 글자가 있고 또 손으로 쓴 것 같은 글자가 있잖아요. 물론 이런 용어들을 제가 차후에 디자인 도구들을 사용할 때 조금 더 어떤 폰트의 종류들로 설명드릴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저희가 그런 것들을 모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래서 이제 그런 요소들을 좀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관찰만 하시지 마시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브리핑을 해보는 거예요. 마치 이제 심사위원처럼, 야, 저거는 왜 저런 주황색 컬러를 썼을까? 저건 어떤 이유 때문에 쓴 것 같아. 야, 저 폰트는 왜 굳이 세 단어 세 단어씩 배치를 했을까? 아니면 저 사진은 왜 굳이 저 위치에 들어가 있을까? 아마 이런 이유가 아닐까? 라고 브리핑을 해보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요, 따라 만들어 봐라 입니다.
베껴서 만드는 게, 물론 베껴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나 소유권을 주장을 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저작권이라는 게 존재하니까요, 디자인은. 근데 연습용으로 따라 만드는 부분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초반에 디자인을 할 때 여러 요소들을 많이 따라해 봤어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포켓몬스터 같은 거를 그림을 그려도 똑같이 그려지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약간 창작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어쨌든 따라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도구를 사용하는데 실력이 많이 느십니다. 만약에 굳이 도구들을 사용을 당장은 못하겠다 하시면은 손으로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손으로 어떤 요소들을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저기엔 저런 글씨가 들어갔네, 난 이렇게 똑같이 따라 만드신 다음에 난 이렇게 바꿔봐야지, 색상도 이렇게 바꿔봐야지, 이렇게 하시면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느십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첫 번째, 일상에서 디자인 요소들을 인식해라. 두 번째, 어떤 디자인 요소들을 넣었는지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브리핑을 해봐라. 마지막, 따라 만들어봐라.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컨텐츠에 관심을 또 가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